오케이. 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포포스의 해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팀들, 자, 팀으로 봤을 때, 포포스 팀이 빨간색 팀이고요. 오, 야, 자리도 이거 아주 좀 화려하고요. 12%가 바꿀 때 됐노. <laughs> 아이폰 10이면 엄청 오래된 거 아닙니까? 아이폰 16? 여러분들, 제가 아이폰을 안 써서 잘 모르겠는데, 아이폰 10이면 그 언제 나온 거예요? 언제 나왔을까? <clears throat> 자, 종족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상아색 저그가 K선수, 그리고 빨강색, 이제 정렬의 막시무스자, 그리고 이제 아이폰 살색 토스, 전파 이제 견제를 아주 맛깔나게 해주신 분이고요. 9시 컴퓨터라고? <laughs> 에이, 왜 그래? 어? 에이, 그럴 수도 있지. 어? 이렇게 빌드 심시티 할 수도 있지. 어? 자, 종족으로 봤을 때 투저그 원테란, 그리고 우리 편은 투저그 원토스. 자, 이거 테란 대 토스 팀이고요. 자, 링 찍혔습니다, 지금. 자, 6링 찍혔고요. 자, 이 경기 상당히 아주 흥미롭습니다. 누가 이길 것인가, 그요? 자, 저글링 지금 출발합니다. 6저글링. 자, 정렬의 6저글링, 그리고 막시무스 자의 이제 빨간색 저글링도 이제 등장하면서 자, 봤습니다. 자, 어디로 갑니까? 자, 저글링 어디로 갑니까? 자, 1시입니까? 3시입니까? 자, 틀어가지고 5시로 갑니까? 자, 5시인 것 같고요. 자, 하지만 sunken colony가 하나 박혀 있는 부분. 자, 확인했습니다. 자, 시야 업그레이드 안 돼 있는 overlord의 시야는 9기 때문에 충분히 보죠. 자, 결국 1시로 갔는데 1시로 이미 zealot이 이제 4질이나 나와 있고요. 자, 올라갑니다. 자, 완벽하게 이제 블로킹 모드 준비돼 있고요. 자, 9시 달립니다. 자, 지금 overlord 이제 역시 자, 저글링 이제 있다 보니까 잡히진 않을 것 같고요. 자, 투팩 확인했습니다. 투팩을 이제 확인한 지금 자, 벙커를 특이하게 투벙커.
와, 팩토리 깨지고요. 자, 확실히 이제 상대 테란 선수가 APM이 제일 느립니다. 상대 테란 선수가 여기서 APM이 제일 느리고요. 자, 정렬의 막시무스자도 이제 APM이 이제 두 분 다 비슷비슷하긴 합니다만 실력은 확실히 막시무스자가 더 좋기 때문에, 물론 이분이 이제 처음이고, 예, 저는 이제 처음 보는 거라서 이분이 얼마나 좀 잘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까 팩토리 날아가는 걸로 봤을 때는 실력은 좀 초보분이실 것 같습니다. 보통 중수 내지 고수면 팩토리를 잃을 일이 없겠죠. 자, zealot 갑니다. 자, 보십니까? 보십니까? 자, 갑니까? 와, 근데 확대하니까 zealot이, 와, 상당히 더 무서워 보인다. 자, 지금 서플. 자, 서플 위치도 상당히 자유적이고요. 자, 이 자유로움 덕분에 supply depot이 이제 자유롭게 이제 퇴장하는, 그와 동시에 이제 애드온도 이제 날아가는 부분. 님들 뭐 하세요? 당신은 뭐 합니까? 돈 1500, 가스 900, 어? 자, 죄송합니다. 뭐 해설하다가 이제 이런 이제 해설을 이제 하면 안 됩니다만, 살짝 조금 이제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제 그런 내용을 좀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상대 테란 9시는 이제 퇴근했고요. 자, 이 투 저그들이 이제 기적을 보여줄 것인가, 아니면 이제 전판과 이제 다름없는 이제 불꽃 막시무스좌의 아주 강력한 저그 물량을 또 보여주실 것인가. 자, 지금 sunken 이제 무지하게 좀 올라가고 있고, 이제 이쪽으로 또 체임버 길막을 또 해줄 생각이고, 자, 이제 저였으면 이쪽으로 이제 larva 이제 S 이제 해가지고, 예, 이쪽, 이쪽, 이쪽 이제 R 길막 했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쉽고요. 자, 막시무스좌의 저글링. 자, den 취소해준 것만으로도 아주 큰 수확이고요. 자, 히드라 이렇게 den이 그 40초 걸리지만 한 번 취소한 것만으로도 좀 그러군요.
자, 여유가 넘치는 이제 막시무스자의 이제 이 드론. 자, 얼마나 여유가 있으면 이제 드론들이 좀 쉬었다가 일을 이제 하는. 자, 그리고 7시 지금 히드라 찍혔을 겁니다. 자, 히드라 다수 찍혔고요. 자, K 선수는 이미 히드라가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 그와 동시에, 견제 달인 우리 아이폰 16. 자, 제 생각에는 아이폰 16에 그 자동 견제 기능이 이제 탑재가 돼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아이폰 12 친구한테 아이폰 16으로 바꾸라 하지 않아. 그런 좀 생각이 좀 들고요. 자, 무리할 필요는 없죠. 자, 히드라 다수. 자, 오, 자, 막시무스자는 지금, 빌드를 아주 이제 다양하게 테크를 타고 있고요. 자, spire에 이제 den 올라가고, 이제 콴나스트까지. 아, 이거를 이제 다시 또 이제 부시고. 하긴 여기다가 지으면 좀 불편하게 합니다. 길막되고. 오, 달립니다. 자, 아이폰 16에 이제 아주 성능 좋은 이제, 발업 기능이 이제 탑재되어 있는 아이폰이기 때문에, zealot들이 겁나 빠릅니다. 자, 달립니까? 오, 여기 hatchery. 자, 완성 직전이라서 취소하기도, 와, 과감히 취소해버리고요. 자, hatchery 하나 취소시킨 것만으로도 아주 좋은 겐세이고요. 자, K 선수도 지금 spire와 이제 콴나스트 올라가고 있고, 자, 무술의 달인, 자, 무타 나왔습니다. 자, 도망가고 있는 이제 아이폰의 zealot과 추적하고 있는 도살자들. <clears throat> 자, 막시무스자, 와, 돈이 아주 많이 넘쳐나는 부분이고요. 자, overlord, 이제 팍팍 올려주면서, 그렇죠. 자, 이 물량 보십시오. 자, K 선수가 이런 물량을 좀 잘 찍습니다. 전에 이제 또 게임 했었을 때 제가 해설을 했었거든요. 제가 해설을 봤는데, K 선수의 그 특유의 그 물량, 아주 잘 찍고요. 자, 이것도 바로 출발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으로 넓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urker 바람의 상처. 하지만 overlord가 이제 보면서 이제 장미축제. 자, 그리고 뒤에서 또 히드라 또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 자, lurker 다수 하면서 이제 후속까지 좀 막을 생각인데, 이제 여기다가 lurker를 찍을 필요는 없죠. 왜냐? 이미 지금 11시는 1시와 이제 난전 중이고요. <clears throat> 자, 무술의 달인 좀 쌓이고 있습니다. 아, 막혔습니까? 자, 뭐 그래도 소모전 해준 것만으로도 상대 투 저그들한테는 아주 큰 압박이죠. 자, 그리고 11시 선수가 지금 중요한 게, 네, 상대 입장에서 이제 해석한다고 하면 이제 1시를 무조건 좀 밀어야 되는 입장인데, 그리고 이제 1시 이제 아이폰 선수 이제 입장에서는 지금 견제가는 타이밍인데 히드라게 계속 들어오면서 이제 물량을 강제적으로 좀 찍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순간 11, 자, 콴이 나왔습니다만, 자, ensnare 아직 mana 부족하죠. 이제 ensnare mana 75. 자, lair 날라갈 것 같습니다. 자, 뒤늦게 ensnare 풀어보지만, 자, 날라갈 것 같습니다. 자, 날라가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포포스 팀이 웬만해서는 질 수가 없습니다. 웬만해서는 질 수가 없는 부분. 자, 그리고 한시 선수도 이제 기습을 받은, 나갔고요. 그 순간. 자, 게임 꼭 끝날 것 같습니다. 자, 3대1. 더군다나 한 명이 토스가 아니고 저그다. 이거는 이제 요즘 공방 수준에서는 이제 장난감에 이제 준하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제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끝까지 계속 하다가 나갈 것인가 아니면 지금 나가든가. 확실한 거는 7시 선수한테는 이제 미래는 없을 것 같고요. 자, 막시무스 좌의 불꽃 뮤탈리스크 갑니다. 자, Greater Spire 완성됐거든요? 여기서 가디언은 아닌 것 같고요.
자, 제 욕심이었으면 뮤타를 좀 더 모아가지고 한 3부대, 4부대 시원하게 들어가서 적의 호두를 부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아이폰 선수가 지금 이제 Stargate를 다수 뽑고 있고, 아, 캐리어 준비합니까, 설마? 자, 캐리어 준비하면 이제 아주 최고의 농락이죠. 자, 들어가지만 과연 이거 부실 수 있을까? 자, 와사비가 없어가지고 날아갈 것 같긴 합니다. 아, 이건 날아가네요. 자, 7시에 이제 뚝배기, 호두까지 날아가면 이제 7시가 할 수 있는 게 없죠, 이제. 게다가 하이브까지 이제 끊기면서, 자, 장렬히 3마리 살아남았고요. 자, 지금 드랍 이제 준비한과 동시에 K 선수의 defiler가 보이고요. 자, 지금 다 보고 있습니다. 이 overlord로. 자, 견제 갑니까? 자, 아이폰 16의 이제 견제 기능. 자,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7시 선수도 좀 상황이 급해지긴 했습니다만, 이 방어타워 두 개를 부시고, 이제 드론을 좀 정위치로 가주면 이제 어떤가 싶은 생각인데, 자, 지금 풍선 그냥 투척합니까? 이제 빈 거 그냥 몸빵 세우고 이제 진짜 들어갑니까? 야, 견제. 자, 견제 시원하고요. 자, 아이폰 기능이 확실히 견제가 아주 시원합니다. 자, 단순히 이제 그 오물풍선 두 마리였습니까? 자, 다시 한번 보이는 이제 막시무스자의 뮤탈. 자, 이제 부실 것도 없으니까 여기서 가디언 추가 가가지고 마무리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Defiler Mound 이제 올라갑니다. Defiler Mound 이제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고, 아, Corsair네요. 자, Corsair로 이제 적의 이제 풍선을 전부 다 이제 터트리는 식으로. <clears throat> 아, 감염 갑니까? 자, 서울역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서울역 완성됐고요.
자, Defiler가 아직 안 찍힌 걸로 봤을 때 좀 아주 많이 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가스가 많이 부족하구나, 지금. <clears throat> 자, 풍선 갑니까? 자, 이번에는 진짜일 걸 갈까요? 자, 그 순간 이제 가디언 다수 나오고 있고, 자, Devourer 역할을 Corsair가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가디언만 가도 충분히 이제, 끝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뭐, Corsair 날아가도, 여기서 제 생각에 캐리어 찍었을 것 같은데요. 자원 흐름을 제가 안 봐서 모르겠는데, 아, 근데 캐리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인구로 봤을 때는, 이제 그냥 Corsair 찍은 것 같아요. 자, K 선수의 이제 계속되는 이제 오물풍선 도발. 자, 퀸 등장했고요. 자, 퀸 녹았고. 자, 나이더스 터널. 자, 막시무스저의 붉은 군대가 곧 터널을 뚫고 입성할 예정. 자, Defiler가 이제 나와줬습니다만, 자, Swarm, Dark Swarm 쏴죠. 자, 뚫리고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돼 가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GG가 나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GG요.